최근 에스엔에스상에서 이십, 삼십 대 사이 솔로 가수 임영웅이 주제 파악을 했으면 좋겠다는 글들이 올라와 화제입니다. 관련 글을 게시한 이십, 삼십 대 네티즌들은 솔로 가수 임영웅에 대하여 꽤 짜증과 불만을 표시하고 있는데요. 무슨 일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계인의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임영웅은 대한민국의 솔로 가수로 이천십육 년에 데뷔하였으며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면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전체 득표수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였다고 하는데요. 그는 이후 트로트라는 범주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의 곡을 발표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무지개 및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등을 발매하며 전 세대로부터 사랑받고 있으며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삼 개월 전 올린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뮤직비디오는 천팔백십사만 회, 한 달 전 올라온 무지개 콘서트 영상을 칠백십사만 회를 넘기며 무서운 기세로 조회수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댄디한 얼굴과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한계가 없는 끼를 갖춘 임영웅이 왜 이십, 삼십 대 네티즌 사이에서 주제 파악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말을 듣고 있는 것일까요? 실은 이렇습니다. 인터넷의 한 커뮤니티에서 이런 글이 올라옵니다.
임영웅 주제파악 너무 못하는 것 같음. 왜 주경기장에서 안하고 체조에서 하냐? 본인 주제파악 좀 제대로 하자. 자기 객관화가 너무 안 되는 것 같아. 나 포함 이럴 때만 효녀들이 아직도 울고 있어요.
이런 글이 올라옵니다. 이 글은 가수 임영웅의 서울 콘서트 티켓 구매를 실패한 네티즌이 올린 글인데요. 즉, 애교 섞인 앙탈로 콘서트 티켓이 너무 빠른 시간 내로 매진이 되어 부모님을 위해 사드리지 못해 너무 속상해서 올린 글이었습니다. 그 뒤로 콘서트 티켓 구매에 실패한 많은 네티즌들의 글들과 귀엽고 웃긴 글들이 뒤이어 지속적으로 올라옵니다.
아니 임영웅 주제 파악 좀 하시라고요. 아니 무슨 체조야. 잠실에서 왜 안 하냐고요.
임영웅 씨 제발 주제파악 좀. 당신에게 체조가 가당키나 한가요? 제발 고척으로 가주라.
임영웅 진짜 주제파악 좀. 어디 건방지게 체조에서 하냐고. 그것도 삼 일만 고척에서 최소 일주일은 해줘. 임영웅님, 제발 우리 엄마 공연 좀 보내게 해줘요.
진짜 체조 삼 일은 오바 아님? 임영웅 너무 자기 위치를 모르는 듯. 최소 일주일은 해야지.
주경기장 가세요 제발. 체조는 당신을 담기엔 간장종지만도 못해.
임영웅 어디 호남 평야 같은 데서 콘서트해. 잠실도 작다.
가수 임영웅의 서울 콘서트 티켓 구매에 성공한 네티즌은 자랑을 하며 이런 글을 올립니다.
나 임영웅 콘서트 티켓 구해와서 집에서 이러는 중. 당분간 집에서 고기 아니면 안 먹는다고 해야지.
이정재 씨가 연기한 수양대군처럼 위풍당당하게 집에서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부모님을 위해 경쟁률 높은 임영웅 콘서트 티켓을 구매 성공하였으니 정말 당분간은 소고기만 달라고 해도 어머니께서 주실 것 같습니다. 그 뒤로도 많은 이십, 삼십 대 네티즌들, 즉 부모님 대신에 콘서트 티켓 예매하려다 실패한 아들, 딸들의 곡소리 나는 댓글들이 올라와 화제였습니다. 임영웅을 향한 정말 너무 귀엽고 웃긴 하소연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임영웅은 아들, 딸들의 귀여운 하소연에 답변했는데요. 임영웅 본인이 티켓팅 실패한 사진을 올리며 나도 실패. 이 정도면 도전 자체가 효도라며 위로해 주었습니다. 아들, 딸들의 체면을 살려주며 공감해주는 센스가 넘치는 답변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솔로 가수 임영웅은 팔월 십이일부터 서울 콘서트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인터넷, 콘서트 티켓 예매 등이 익숙하지 않은 부모님들을 위해 앞으로 전국의 딸, 아들들이 고생을 좀 하겠습니다. 부모님 그동안 키워주시느라 고생했는데 아들, 딸들이 당연히 갚아야죠 뭐. 어떻게 임영웅 콘서트 티켓 따기로.